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 어, 스무스한데? 굉장히? 굉장히 스무스하네요. 음, 고생했어. 비가 고생했다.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과연! 와, 축하합니다. 와. 똥인데 저거? 똥인데 저거? 이거, <coughs> 이거, 이제 시로코 경매 나오고 하면 똥 아님? 오케이. 당당히 털었다. 당당히 털었다.
오빠 바보 아니다.
이단 신문서 대신문고 루실 레드메인입니다.
그지. 그치. 이제 안 좋아. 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대장 드세요. 대장 드세요. <laughs> 씨. 손 대지 마. 오케이. 난 손 안 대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대장 드세요. 나 손 안 대. 가, 가운데만. 가운데만. 나 한 번만. 가운데만, 나 한 번만. <laughs> 가운데만, 나 한 번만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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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도전 안 합니다. 가운데 나 한 번만. 가운데 한 번만. 가운데 한 번만. 가운데 한 번만 먹을게. 가운데 한 번만. 가운데 하나 먹자. 야, 우리 하나씩 나눠 먹자. <laughs> 사람도 없는데. <laughs> 아, 이제 똥이죠, 여러분. 이거 시로코 가면 이제 뭐 경매로도 다 나오고 이제 완전 똥 됐어요.
개소리 집어쳐!
어, 완전 똥 됐단 말이야. 아, 오케이. 나 마지막 거. 마지막 거. 오케이. 마지막 거. <laughs> 아, 씨발에. 마지막 거 하나만 줘. 아, 제발 마지막 거 하나만 줘. 나 진짜 안 한다. 어, 마지막 거. 오케이. 마지막 거 하나만. 오케이. 오케이. 마지막 거 하나만. 오케이. 좋았어. 축하합니다. 백만. 오케이. 축하해. 아, 마지막 거 하나만. 제발. 제발 마지막 거 하나만. 아, 나 이거 되게 많이 필요해, 이제. 아, 뭘 이겨. 야, 우리끼리 싸워봤자지 의미도 없는 거. 아, 씨발, 크리, 이 새끼. 야! <laughs> 이 새끼. 아, 크리야. 크리야, 사랑해. <laughs> 크리야, 사랑해. 한번 봐줘. 사랑해. 아, 한 번만 봐줘. 한 번만 봐줘. <laughs> 크리야. 크리야, 한 번 봐줘. 아, 그래. <laughs> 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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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우리끼리 싸울 필요 없잖아. 그래, 그래. 이거 이제 사람들 거의 안 먹을 거란 말이야. 음, 아마 공론도, 아이씨. 야, 진짜. <laughs> 한 번만, 한 번만 먹게. 한 번만 먹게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이씨, 진짜 한 번만 먹자. 한 번만 먹자. 한 번만 줘. 한 번만, 씨, 한 개만 먹자. 한 개만. 아, 제발. 아, 씨발. 아, 이런 그지 같은, 진짜. 아, 아, 대장, 한 번만. 한 번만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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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. 한 번만 주세요, 한 번만. 오, 오, 나갔어. 나이스. 아, 피그 나갔다. 역시. 음, 좋아, 좋아. 크리도, 오케이, 크리도 나갔어. 아이, 감사합니다.
오빠 바보 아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 <laughs> 아우, 빡세다. 어, 축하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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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어, 목걸이 법석입니다. 아, 근데 이제 얘, 만약 먹으면 누구 까주냐? 오케이. 먹어, 먹어, 먹어. 어, 먹어. 안 먹을게, 나. 안 먹을게. 안 먹을게. 드세요. 응. 드세요. 안 먹을게, 안 먹을게. 안 먹을게. 아. 안 먹을게. 일억 오천. 야, 여기 비싸다. 안 먹어, 안 먹어. 이억! 어? 뭐지? 여기 피가 없는데? 이억 오천? 이억 오천? 누구야? 이억 육천? 이억 육천? 어? 잠깐만. 이거 물린 것 같은데? 아이고, 이억 육천이백. 감사 thank you. 이 정도면 에픽 포기하죠. 아유, 이억 육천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이야. 끝!
다음 영상에서.
감사 thank you. 이건 내가 먹을래. 야, 나 줘. 나 줘. 나 줘. 오백? 싫어. 내 거야. 가져와. 내 거야. 내 거야. 가져와. 오케이, 너해. 너해. 마지노선이 있지. 아, 공룡 이제 정가도 되는데 무리하고 싶지 않습니다. 오케이, 너 해. 아. 아들이.